저기 일로 와봐. 네. <laughs> 그러면서 열정이 이름.
네? 헐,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어?
오빠가 지어야지. 맑, 맑은, 뭐 순수한.
그럼 자기가 어떤 이름의 음을 정해주면 내가 거기 뜻을 담아보려고 노력할 수도 있겠지.
음?
네.
아, 근데 이름 짓는 게 너무 어려운 게 뭐냐면, 어, 저 이름 좀 예쁘다 생각해서 보지? 그러면 너무 흔해. 요즘 유행하는 이름이야.
그래, 그래.
그러, 그러, 그러고 또 괜찮다 싶으지?
그래서
주변에 있는 이름이야.
세상과의 단절이 필요해.
그러니까 나는 내 주변에 없, 없고 흔하지 않은 이름을 지어주고 싶어. 그러니까 없, 어, 주변에 없고 흔하지 않는 이름인데 이뻤으면 좋겠는데 없어. 로쉐 어때? 빼레로 이 로쉐.
로시야. 이 빼래. <laughs> 애매한 게 그 시대에 세련된 이름이 당연히 지나면 촌스러운 거고, 왜냐면 누구나 다 많이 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대를 앞서가는 거,
아, 뭐 어떻게 지어줘야 되지? 이.
담아줄 뜻을 담고, 진짜 좀 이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 열정이가 나중에 컸을 때 아빠 내 이름은 뭔 뜻이야 이렇게 말했을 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했었다라는 걸 담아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응, 응,
그냥 우리가 뭐 듣기에 세련되고 멋있는 이름 이런 거는 뭐 누구나 질 수 있지. 유행하는 거 뭐 작명소 가면 다 져주겠지. 근데 그런 거 말고 그런 거보다도 그냥 우리가 우리 자식한테 아, 우리 자식이 나중에 엄마 아빠 내 이름은 뭐야? 무슨 뜻이야? 이런 말 물어봤을 때 어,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거를 가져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런 얘기, 이름을 져줬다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
응. 오빠는 살면서 오빠 이름에 불만이 있었거나,
어, 응. 없어.
아, 이름 너무 어렵다. 어떡하지? 이 햇살.
샤이니? 이샤인.
이샤인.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어디가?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응, 괜찮아.
불 좀 끌라고요. 호빵은 입도 안 돼. <laughs> 호빵은 입도 안 되네.
어? 내가 저거 안 먹는다고 했잖아.
내가 먹어야지. 나는 눈물 맥주 젖은 빵을 너무 좋아해서.
아니, 내가 사오지 말라 했는데.
아니, 나는 팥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파, 오빠 냄새가 이건 팥 있는 맛이 아니야.
그 안에 들어있을 땐 냄새가 안, 안 나더라고.
그리고 생긴 거 봐. 이건 만두야, 만두.
아, 난 최신식 호빵인 줄 알았지.
보는 눈이 없으시네.
그런가 봐.
어, 없네? 내가 지워버렸나 봐.
음, 먹어봐.
뭔데? 무슨 맛인데? 중국 맛이야?
음, 한국맛.
아니야, 아니야.
아무튼 이름
이름 토론 끝난 거 아니에요? 아직 마무리는.
정해야지.